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태영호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번 항저우 아시아 게임을 보면서 우리 태극 전사들의 투혼과 열정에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으셨나요? 저도 추석 기간 동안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경기 영상들을 챙겨봤는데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를 이뤄내는 모든 선수들을 보며 우리 태극 전사들처럼 더욱 열심히 달려야겠다, 이런 동기부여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국가대표 선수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혹시 이번에 아시안게임 도중 눈살을 찌푸리는 몇몇 장면들이 있는지 여러분 혹시 보셨는가요? 맞습니다. 바로 북한 선수단의 모습이었는데요. 이상하게도 북한 선수들은 이번 아시안게임 대회 기간 내내 쓸쓸하거나 또 불쌍하고 또 축 처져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곤 했습니다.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도 종종 긴장한 모습을 보이거나 특히 남한 선수들과의 접촉을 피하려는 모습들이 아주 많이 잡히곤 했습니다. 제 기억에 남는 대표적인 장면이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북한 역도 국가대표 송국향 선수의 인터뷰 장면입니다. 영상에 나온 것처럼 한 기자가 북한 역도 선수단의 금메달 싹쓸이 비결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송국향 선수는 잠시 고민하다가 본인이 코치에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몰라 상의하는 이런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이러한 고심 끝에 송국향 선수의 답변은 바로 어떻게 하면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사랑과 믿음에 꼭 보답해야 한다는 한 가지 생각으로 모두가 힘을 합친 덕분이었습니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코칭 스태프의 노고나 동료 선수들의 역할, 또 가장 중요한 팬들의 응원 덕분이라는 말은 한마디도 없이 모든 공은 김정은에게만 돌리고 김정은만을 찬양하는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그 어느 나라 선수들에게도 기대할 수 없는 또 볼 수 없는 이런 정말 한심한 유형의 답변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북한 선수들은 공식적인 인터뷰 석상에서까지 이렇게 김정은을 추켜 세우고 자기가 이룬 공도 다 김정은에게 올리는 왜 이런 모습을 보일까요? 북한 선수들의 김부자 추켜 세우기는 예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 우리 모두의 기억에 남는 것은 1999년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 때였습니다. 그때 북한의 정성욱 선수가 기적적으로 마라톤에서 세계적으로 우승하였습니다. 그런데 경기 직후 전 세계 기자들이 모여붙어서 1등한 비결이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뜻밖의 답변했습니다. 결승 지점에서 장군님이 불러주는 모습이 떠올라 끝까지 힘을 냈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그때 당시 세계가 큰 충격이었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 그 발언을 한 이후에 평양에 도착하니 공화국 영웅칭을 받았고 차량과 주택을 선물 받는가 하면 또 본인이 그때 받은 돈을 당에 헌납하니까 당에서는 아, 안 받겠다, 내가 써라 뭐 이러면서 정말 그때 북한 내부에서도 큰 이슈가 됐습니다. 이런 와중에 북한에서는 이런 스포츠 대회에서 상금도 그 전까지는 당에 헌납했구나 라는 이런 충격적인 사실이 결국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정성옥 선수의 선례 이후 북한의 스포츠 스타들은 하나둘씩 좋은 성적을 낼 때마다 야, 어떻게든 튀게 김정은을 칭송하고 공을 김정은에게 돌리는 말을 어떻게 하면 잘해볼까 이런 애를 쓰는 모습들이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듯 북한 선수단에서는 인터뷰할 때도 오로지 김정은만을 생각해야 되고 김정은만을 찬양해야 되는 이런 눈치 게임을 하느라 선수 본인과 팀 그리고 그들을 응원해준 팬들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그들에 대해서 감사해야 하는 그런 모습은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장면은 바로 은메달을 목에 건 북한 사격 선수들이 시상식에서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과 악수를 하자고 하니까 거부하는 그런 장면인데, 문제는 함께 단상에 올라가서 사진 촬영할 때 같이 사진 찍자고 이렇게 우리 선수들이 당기니까 그것까지도 거절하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이후 우리나라 선수들은 이에 대해서 북한 선수들이 함께 같은 시상대에 올라가면 안 된다라고 몸으로 표현한 것 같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했는데요. 사격 선수들 외에 다른 종목에서도 북한 선수들은 대한민국 선수뿐 아니라 우리나라 취재진과도 극도로 접촉을 꺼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모든 북한 선수가 우리 선수들을 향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면서 이번에 절대 한국 기자들과 인터뷰나 또 한국 선수들과의 그 어떤 접촉도 하지 말라, 이런 내부 지침이 있은 것 같습니다. 물론 스포츠 선수들의 의사 표현에서도 절대로 자유가 없는 그런 북한에서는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스포츠는 정쟁을 떠나서 경기 동안 모든 선수가 정정당당하게 경기하고 또 경기 이후에는 우호적으로 서로를 격려하는 그런 아름다운 협력의 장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바로 스포츠 정신이라고 부르곤 하죠. 이번 아시아게임에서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이 절대로 북한 선수들의 잘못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북한의 김정은 그리고 북한 김정은의 정권의 잘못일 뿐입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북한 주민 개개인의 자유를 빨리 개선해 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그런 이유이고, 북한 주민들의 자유를 탄압하는 북한 김정은 정권의 실체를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잘 파악해야 한다고 봅니다. 북한 정권이 존재하는 한 북한의 진정한 스포츠 정신 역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하루빨리 우리 이북 동포들도 자유민주주의를 되찾고 진정한 스포츠 정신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오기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너무나도 일상적인 이런 진정하고 단순한 자유를 북한 주민들도 만끽할 순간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이런 꿈 같은 날을 앞당겨주도록 국회의원으로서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